니하, 예, 후뉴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GLE 요 350e를 예, 이제 10월, 11월, 10월 말에 뽑아서 11, 12, 1, 2, 3월이네요. 이제 예, 거의 4개월, 만으로 4개월 정도 타서 10,000km를 탔습니다. 와, 벌써. <laughs> 자, 저는 그래서 이 GLE 350e의 10,000km 이상의 long-term, 완전 long-term이죠. 이 정도면 long-term 주행기를 이제 찍어드리고, 예, 한동안 GLE 350e에 대한 리뷰를 마치고, 그 다음에 GLE를 했으면 GLC를 해야겠죠. 그래서 GLC 300e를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10,000km 타본 소감은요, 완전 명물이다, 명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싶어요. 예. 자율주행 차선도 정말로 잘 잡아요. 와, 진짜 정말 반자율주행이지만 정말 편합니다. 10,000km 타서 좋았던 이유 중에 첫 번째 하나가, 정말 저희가 출퇴근 거리가 합쳐서 60km 밖에 안 되는데, 전기만으로 60km가 그대로 커버가 됐고요. 중간에 어디 잠깐 들려서 뭐 놀다가 집에 가도 딱 안에 들어갑니다. 왜냐? 얘가 실제로 그냥 도심에서 85km 정도는 탈 수 있는, 예, 친구입니다. 단점이 있어요. 히터 트시면 안 됩니다. 예. 히터를 끈 상태로는 도심주행 85km가 가능합니다. 예, 현실 주행거리예요. 85km이기 때문에 진짜 서울 안에서, 내 그냥 동네 바운더리 안에서는 확실히, 예, 탈만하다, 예, 탈만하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일단은 각종 혜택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하는 게 요 저공해 차량, 예, 저공해 차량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거 정말 큰 혜택이거든요. 공영주차장 웬만하면 50% 할인이고, 그리고 남산터널, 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 공항주차장도, 예, 50% 할인이고. 자, 이거 다 써먹어 봤는데 지금 정부가 발표를 했죠. 2024년 이후부터는 2025년까지는 2025년에는 이 저공해 차량에서 하이브리드 차량, 예, 2종에 해당하는 하이브리드 차량들을 다 제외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4년, 2025년까지는 확실하게 즐길 수 있는 하이브리드 혜택을 전부 다 누릴 수 있는, 예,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아니면 못 누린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5년 뒤면 저도 아마 완전 다 순수 전기차로 넘어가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연기관은 그 완전 돈 있는 사람들만 탈라나? 뭐 싶은 생각도 있네요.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라서 기름값 오를 때 저는 기름을 한 방울도 넣지 않았습니다. 네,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계기판을
지금 보시면요, 지금 11,211km를 탔는데 그 중에 제가 7,843km를, 예, 7,843km를 전기로 주행했다는 소리입니다. 야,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제가 내연기관으로만 주행한 거리는 4,000km가 채 안 돼요. 그쵸? 4,000km가 채 안 되는 거리고, 연비를 따졌을 때 22.2km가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까지 사서 한 번도 리셋 안 한 거리예요. 그리고 전비라고 부르죠. 전기 효율 비율은 4.2kW가 나오는 아주 훌륭한 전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항상 시내 주행밖에 하지 않습니다. 예. 참고해주세요. 항상 저는 시내 주행만 합니다. 네. 방금도 제가 여기 집에서 부모님 집까지 오는데도 28분 운전을 했고요. 15km를 주행을 했는데 그 중에 14km를 전기로만 주행을 했어요. 기름을 아주 소량 썼다는 거죠. 그래서 연비가 45.5가 찍혔고요. 전비는 평균 3이 딱 찍혔습니다. 아, 정말 훌륭합니다. 방금 딱 제 풀충전 상태에서 왔는데, 예, 딱 보니까 지금 63km 정도 남았죠. 그죠? 자, 여기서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히터 있잖아요. 히터. 요거 히터를 켜주시면요, 떨어지죠. 자, 히터를 꺼보겠습니다. 올라가죠. 히터 켜보겠습니다. 떨어지죠. 히터를 켜고 안 켜고의 차이가 정말로 큰 차량입니다. 예, 많이 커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됐고요.
예, 지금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해주셨던 게 뭐냐면, 요 베이지 시트가 뭐 3개월 이상 지나고 나면은 뭐 까매진다, 때가 탄다 하는데, 제가 이 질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가죽 코팅을 2번 정도 했습니다. 기온 커츠라는 제품을 사용을 해서 2번 정도 그냥 제 손으로 그냥 간단하게 작업을 2번 정도 했는데, 여기 뭐 청바지 입고도 많이 탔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저도 뭐 청바지나 이런 주로 정장을 많이 입긴 하지만 그래도 사복을 많이 입고 탔기 때문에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요 베이지 색깔 방석을 사놓긴 했어요. 네, 베이지 색깔 방석을 사놓긴 했는데 방석을 잠깐 벗겨보고 이 질감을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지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방석을 깔아놔서 그런지 때는 하나도 타지 않았습니다. 예, 하나도 타지 않았고요. 방석이 안 깔린 부분에 대한 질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베이지 시트가 쉽게 이렇게, 요즘 베이지 시트는 또 이게 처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때가 안 탑니다. 예. 뒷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뒷좌석도 사람들이 좀 몇 번 탔었는데, 예, 그렇게 때가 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좌석도
또 뭐 거의 뭐 베이지 시트는 잘 안 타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 질감들이, 예, 아직까지 다 이쁘게 잘 살아 있습니다. 네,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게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가 뭐 이뻐요. 정말 이쁘고, 근데 주인 잘못 만나서 얘가, 예, 씻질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씻질 못하고 있어요. 뭐 약간 색깔이 원래 약간 dusty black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물이라도 좀 뿌려줘야 되려나? 예. 집이 주택이면 이런 게 좋아요. 차에다가 <laughs> 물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야, 너도 먹어라, 너도 먹어라. <laughs> 물을 쫙 뿌려서 먼지를 좀, 아유, 리뷰 도중에 세차를 다 하네. 예. 간단히 물이라도 좀 뿌려주고 닦아주려고요. 예. 근데 10,000km 동안 나랑 이리저리 서울 다니느라 고생 많았다. 휴. 이제야 좀 애가 좀 깨끗해지는 게 보이네요. 그죠? 처음에 이게 검은색이라서 어떻게 관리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한 두 달 지나고 나니까 그냥 뭐 예전 그대로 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검은 차량이 확실히 이쁘긴 이쁘네요. 언제 봐도. 네. 여튼 리뷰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의 기능 저하는 솔직히 말하면 거의 없었어요. 겨울에 진짜로. 뭐 방전 소실률 이런 것도 없었고, 경험한 거라면은 영하의 날씨 때, 아주 추운 영하의 날씨 때 영하 6도 7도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한 2시간에 1%씩은 떨어지더라고요. 예, 2시간 3시간에 1%. 제가 6시간 동안 아주 추운 공간에다가 영하 6, 7도일 때 주차를 했는데 한 두세 시간 정도 놔뒀나? 예. 그러니까 2% 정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예. 2% 조금 떨어졌던 것 같고, 그거 말고는 뭐 배터리 기능이 저하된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겨울에 히터를 많이 트니까 그걸 전기로 돌려버리니까, 예, 당연히, 예, 배터리가 <laughs> 기능이 저하되어 보이겠죠. 근데 이거는 뭐 에어컨이나 히터 이런 것들을 안 틀고 다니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피부가 건조해지는 게 싫어가지고 히터를 잘 안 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배터리를 최대한으로 좀 잘 쓰고 있지 않나. 배터리 저하 전혀 느낀 게 없습니다, 아직까지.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런 차에 대한 총평, 차 이야기가 꼭 나오죠, 남자들끼리 있으면. 그러면 총평을 들어보면은 뭐 기능이 뭐 BM이 더 좋네, 벤츠가 더 좋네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질적으로 돈 많으신 분들은 이런 차를 잘 즐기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타시는 분들은 그냥 뭐 달리기용 따로 한 대씩 갖고 계시고, 그냥 이 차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은, 예, 뭐 BM보다는 낫다라는 평을 전 조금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실질적으로 <clears throat> SUV 한 대 가지고 all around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BM이 최고다라는 평을 하시는데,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벤츠를 더 선호하시는 성향을 저는 봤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BM을 싫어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저도 BM을 소유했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예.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10,000km를 타본 결과 승차감 정말 좋습니다. 예, 이 배터리 위치에서 오는 뒤뚱뒤뚱 현상이 있다고 하도 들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최근에 GLC 302 촬영을 했는데 GLC 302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고, 그리고 X3 302, x5가 30D, 40D, x5 40D, 그리고 GLC 302 다 똑같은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SUV에 GLC는 특히나 에어 서스펜션이 없는데도 그랬는데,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량들도 똑같은, 예, 스웨이 현상이 있었어요. 스웨이라기보다는 이걸 뭐라고 하죠? 이거 머리 흔들리는 거? 네. 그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예. 어쩔 수 그러니까 이게 SUV라는 차량이 차체가 높고 하다 보니까, 카이엔은 없던데요, 근데? <laughs> 카이엔 신기하네. 예. 마카는 안 타봐서 모르겠습니다. 일단 SUV들 제가 고급 라인 타본 것들 웬만큼 q7도 있었어요. Q7은 제 친척 누나가 타고 있어서 몇 번 타봤는데, Q7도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그것도 리뷰해드릴게요. 네. 자, 이제 제가 그래서 이 GLE 350e 10,000km long-term 주행을 끝으로 요거 관련된 영상보다는 이제부터 요 동급 내지 요 살짝 아래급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이브리드 SUV 전문적으로 해가지고 좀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차량 덕분에 제가 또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활성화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애정이 많이 가는 차량인데 <clears throat> 이제 날씨도 좋아졌고 했으니 다시 또 이제 뚜껑 열리는 차 꺼내서 타고 다녀야죠. 네.
근데 이 겨울을 한철을 지냈잖아요, 이 친구랑. 그래서 지내고 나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사실은 좀 이렇게 다른 차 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한 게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을 주시고요. 배터리 충전 관련돼서는 이것도 참 많이 말이 많았죠. 배터리 충전 조심하세요. <laughs> 220V 함부로 꽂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 한번 큰일 날 뻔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여튼 GLE 350e 10,000km 롱텀 주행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올해부터 나오는 건 반도체 이슈 때문에 무선 충전기도 빠지고 뭐 메모리 시트 빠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중고가도 지금 보니까 제가 이거 장애인 할인 받아가지고 세금 아무것도 안 내고 1억 800만 원 주고 샀는데 지금 중고가가 한 2만 킬로 막 이렇게 탄 것들도 한 1억 900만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난 이거 1년 동안 열심히 타고도 100만 원 벌었구나 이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예. 보험료만 한 100만 원 내고 탄 거네 싶은 느낌? 네, 좋습니다. 예, 제가 근데 저도 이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 길어봐야 한 2년 3년 탄다. 예, 하이브리드 차량, 가솔린이랑 전기모터랑 같이 있는 이 하이브리드 차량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이 모든 효과를 다 누릴 수 있는 거는 향후 이제부터 2년 3년 이내 밖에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누릴 수 있을 때 빨리 누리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경험해보세요. 예. 여러분들 카라이프에 잠깐의 꿀이 되실 겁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GLE 350e 롱텀 주행기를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에 준비될 영상은요, 지금 일단은 제가 벤츠 쪽에 좀 많이 있어서 신형 C클래스, 그리고 이제 GLC 302 하이브리드, 그리고 BMW X3 302, 예, Electric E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차량들이죠. 그래서 그 차량들을 해드릴 테니까요. 예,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뉴입니다.